너는 파멸할 거다.
네, 지금 어, 일어나서 얼굴에 표현을 좀 해드리려고 영상을 좀 켰습니다.
차라리 극단적인 선택을 해라. 아이고. 이런 문자를 그러니까 음성 메시지 문자 메시지 너는 이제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다는데, 자, 물론 자신이 반대하는 결혼을 했습니다. 네.
자고 일어, 일어났을 때 그 피부 표현을,
그래도 그런 이유로 아들에게 극단적 선택을 하라는 말까지 한 어머니, 과연 어떤 생각으로 이런 행동을 했을까요?
네, 피부가 굉장히
이 부분에서 전문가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어, 팩을 하고 뭐 이럴 때보다
일종의 그 소유 욕구나 소유 심리가 좀 많이 작동한 것 같아요.
음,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부 표현이, 피부 결이나 어, 이런 게 피부도 굉장히 맑고요.
아들을 내가 만들어낸 마치 작품처럼 이렇게 잘 훌륭하게 키웠는데 내 뜻을 거스르는 보니까
피부 표현도 어, 피부 어, 결도 굉장히 매끄럽고, 네, 광도 음, 자연스러운 광이 나고요.
듯한 일종의 복수심이나 보복심인데 그러면 움직이지 않는 아들에 대한 배신, 죄의식이 지나쳐서 집안을 그런 어떤 지나친 행동을 보였던 것으로 보이네요.
어, 유분이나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어, 얼굴에 이제, 어, 그 일어났을 때 유분이 이렇게 생기는 사람도 있잖아요.
갔다고요.
네, 저는 유분이 생기는, 올라오는 피부가 아니기 때문에, 네, 지금 자고 일어나서 다시 한번 피부 표현을 보여드립니다. 어, 콜라겐 팩을 지금 한지, 테스트를 한지
다행이라는 표현을 써야겠습니다.
아직, 아직 한 달은 안 됐거든요. 테스트하고 일일 일 팩하고 한 달 안 됐는데, 네, 피부가 네, 굉장히 그 저기 탄력이라든가 피부 결이라든가 피부 톤이 굉장히 좋아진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음, 그 기대 이상, 네, 어, 훨씬 기대 이상의 그 콜라겐 마스크팩의 효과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엄마도 이제 화가 단단했습니다. 이게 그냥 일, 이 년이 아니고 사 년이나 계속됐다고 합니다.
음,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원래 제가 어떤 팩이든 효과를, 어, 보기 위해서 매일 일일 일 팩을 하는 거는 제 그 원래 피부 관리, 관리 노하우에 이제 기초 다 바르고, 네, 그건 원래 제가 하는 방법이고요. 음, 그런데 이제 그 다른 마스크팩이랑 비교를 했을 때, 어, 이 콜라겐 마스크팩의 효과는 네, 확실하게 다른 팩이랑은 이 비교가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콜라겐이다 보니까 그 또 저희 제 나이가 또 나이인 만큼 지금 제가 칠십사 년생입니다. 그러니까, 어,
만약에 이것을 어길
제 나이대에는 미백 뭐 팩이나 이런 것보다는 네, 콜라겐 팩이 훨씬 더 피부를 관리하는데, 어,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오십 대 뭐 이런 분들은 이 팩으로 관리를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 저, 전 그 말씀드렸다시피, 어, 뭐 비싼 팩을 구입하셔가지고 일일 일 팩을 하시지는 않지 않습니까?
찾아가서 한 달 기간 동안 감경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제 갈등이 누그러지는 이런 기세를 보였습니다만 예.
비싼 거는 뭐 일주일에 한두 번, 두세 번 이렇게 사용을 하잖아요.
갈등 해결이 안 되고 어. 또 다른 소송건이 생기게 되는 상황에 이르게 됐습니다.
음, 뭐 어떤 분들은 팩을 매일매일 고기능성의 팩을 매일매일 하면 피부에 더 트러블이 생기거나 그럴 수 있다고 하는데, 어, 그거는 이제 팩의 성분을 잘 알고, 제가 지금 쓰는 팩의 성분은 화학 성분이나 알레르기 유발물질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제품을 쓰기 때문에, 네, 콜라겐, 그 콜라겐과 거의 뭐 수분, 콜라겐 아니면 미백 그 성분이 포함된 그런 제품만 쓰기 때문에, 네, 제가 생각할 때 일일 일 팩을 한다고 트러블이 생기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또 다른 소송이 아니고 태어나서 처음 본 소송입니다. 예. 얘는 내 아들이 아니라는 걸 확인해달라는 소송을 낸 겁니다. 아들이 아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내 아들이 아니다가 아니라 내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다 수급해서 어. 그때부터 내 아들이 아닌 것으로 해달라. 이런 소송을 낸 거죠. 만약에 법정 관계가 유지되면 나중에 상속 같은 문제도 생기잖아요. 예. 연을 끊는 데 지금부터 가다가 태어날 때부터 끊어달라. 이런 소송을 내게 된 거죠. 아니 부모 자식 관계를 법으로 끊을 수 있어요? 이 부분이 불가능합니다. 사실 이게 예전에 어르신들이 자식들이 말 안 들으면
어, 그 전에 제가 미백팩을 여름에 일일 일 팩을 했을 때도 뭐 트러블 이런 건 없었습니다. 그것도 제가 성분을 다 확인해보고 거기에는 한 뭐 두 가지 정도의 어, 방부제라든가, 어, 그 페녹시에탄올이라고 그 방부제랑 뭐 향료나 색소나 이런 게 들어가 있어도 두 가지 정도의 화학 성분이 들어가 있어도 전혀 트러블이나 이런 건 없었고요. 어,
이 철로를 끊을 수 있는 방법 자체가 근거가 없다. 그래서
네, 제가 판단하기에는 콜라겐 마스크 팩이 네, 팩 중에서는 효과가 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지금 사용하고 일일 일 팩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는 어, 그 메디엔서나 메디엔서라는 브랜드인데요. 이거랑 그 더마픽스라는 브랜드는 어, 홈쇼핑에서 이제 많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아시잖아요. 예, 그 중에서 저는 이제 시즌, 어, 뭐 최신상 말고 이제 한번 그 전 시즌 거나 이렇게 된 거를 좀 싸게 이렇게 구입을 하고 성분을 보고, 네, 그렇게 해서 지금 사용을 한 거거든요.
계속해서 세상에 이런 법이가 이어집니다.
네. 어떠신가요, 피부?